아, 이번에 좀 무리해가지고 롬도 전설장으로 이거 샀어요. 이제 전설템은 팔찌 맞추면 끝이에요. 아, 이제 다 됐어. 1tier급으로 다 맞춰놨기 때문에 풀장비 하면은 딱 53,000, 뭐 한 300? 여기까지 올라가겠네. 자, 봅시다. 8차 PD 브리핑 7월 서비스 현황 및 향후 개발 방향. 드랍률 체감, 매크로 사용자 제재 강도, 업데이트 속도, 이벤트 보상 많은 우려를 보내줬습니다. 이에 저희 개발팀은 장기적으로 에피소드 단위 업데이트와 단기적으로는 월간 업데이트라는 긴 호흡에 기반한 개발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이슈들에 대하여 주간 단위로 빠르게 대응하는, 아, 드디어 월간 한 달에 한 번 패치가 아니라 주간 패치로 바꿨다. 아주 좋습니다. 이게 맞죠. 자, 서버 현황 봅시다. 거의 다 혼잡이네요. 연장 점검이나 임시 점검 <laughs> 없이 20개의 서버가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서버별 최고 경험치 및 전투력 봅시다. 저번엔 대만애가 1등이었는데 눈차기 형이 지금 1등인 것 같죠? 자, 눈차기 형 경험치가 1등이네. 아, 눈차기 형 1등이고 전투력도 눈차기 형, 와, 눈차기 형 그냥 다 갖고 갔네. 이게 쟁하면서 이게 쉬운 게 아니고. 여기에 제 이름은 없네요. 레인저에서 오! GPT 형이랑 나랑 8등 9등이네. 제가 드디어 레인저 랭킹 10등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캐릭 투력 랭킹에는 10등에 못 들어가는 게 맞아요, 형님. 왜냐면 레인저가 투력이 타 클래스보다 낮기 때문에. 근데도 들어간 저 형들은 대단한 거죠. 와, 이건 다 거의 풀신화라는 거잖아. 아, 7월 클래스 간 개선, 밸런스 개선, 장비 복구권 지급, 서버 분리, 지역별 서버 분리입니다. 최근 다양한 이슈, 이게 핵 이슈죠? 대만 핵 이슈로 분리 요청하는 의견이 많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이에 에피소드 2 예정되어 있던 신규 서버 추가 계획을 앞당겨 지역별로 분리된, 나라별로 분리된 서버를 7월 25일에 추가할 예정입니다. 빨리 하네요. 다음 주 패치 때 한국용 서버가 나온대요. 5시부터 캐릭터 선점 이벤트를 나라별로 진행할 예정이며 향후 서버 이전 기능이 업데이트되더라도 신규 서버로 이동할 일정 기간 제한할 예정입니다. 한국 전용 서버가 나오는데 대만이랑 아예 분리된 한국용 서버가 나옵니다. 세 번째로 서버 이전과 통합, 서버 간 경쟁 컨텐츠입니다. 8월 말에 서버 이전이네요. 그러면은 이제 롬도 이전 혈원 받고 모집을 해야겠다. 이러면 공성보다 이전이 빨리 나오는 좀 재밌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대만이 열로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좀 모집을 좀 해야겠네. 8월 서버 이전, 공성이 9월에 얘기가 없네. 4분기 공성이네. 10월 달인가 본데 이러면? 서버별로 상황을 한번 보자. 이거 진짜 준비를 잘해야 되거든요, 형들. 이거 진짜 사전 준비 해놔야겠다. 가만히 있다가 또 멍청하게 하지 말고. 자, 서버가 칼데스, 드라카스, 브리든, 안타리아, 실모르,
카렌, 세바, 크레모, 림스트 또 뭐 있지? SK 레인베이, 노스링, 다크빌, 오리서버 림포트, 리베르, 안타칸, 파미르, 카렘, 그베르그.
아, 아카마. 이렇게 있는 거잖아. 대만이 먹고 있는지 한국이 먹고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파파이가 노스링이었지. 이 베드가 여기지. 아, 여기 회장이요, 회장이요. 그다음에 휘발유 형이 그대로고 여기 맘모스.
대만이 1등인 게 여기랑 하나 둘. 칼데스는 왜 이렇게 낮지? 드라카스도 좀 센 걸로 알고 있는데 파미르는 그냥 대만 서버인 것 같고. 이게 아마 근데 웬만큼 독식하고 있는 형들은 본인들에서 서버에서 공성을 아마 먹으려고 할 것 같긴 해. 근데 또 쟁할 형들은 또 넘어갈 것 같긴 하고. 이게 참 이전 나올 때마다 좀 애매하거든. 이게 지금 공성 다이아가 걸려 있으니까 서버별로 못해도 200만 이상은 다 될 거란 말이야.
아카마 서버에서는 아카마 서버로 넘어오는 길드랑 쟁하려고 준비 중이래요. 여기 일단 안 되는 거고 아카마 안 된다고 여기 아카마 X. 칼데스 한국 독식인데 신화 한 명도 없음. 그리고 신화가 있고 없고 중요하진 않아요.
노스링이랑 여기는 내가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 여기랑 휘발유형 4만 달이 3명 가면 도움되나요? 당연한 소리를 형님. 모시고 모십니다. 우리를 좀 도와주러 와줄 수 있는. 왜냐면 솔직히 우리는 이 다이아를 대만한테 300만 넘는 다이아를 줄 바에는 같이 먹어서 다이아를 좀 적게라도 나누고 월드에서 재미 보고 고탐 우리가 먹고 이런 재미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리베르, 안타칸, 파미르, 카렘, 실모르, 세바, 크레모, 림스트, 에스킬 여기 아시는 분 있나요? 여기도 한국이야? 대만이 없구나. 오케이, 일단 그럼 대만 없는 서버 지울게요. 안타칸이 한국 대만. 아, 5대5야? 박 터져? 아, 여기 그냥 한국 독식입니까? 세바? 그러면은 길드 단위를 떠나서 그냥 같이 진짜 열심히 즐겁게 게임 쟁하실 분들 일반 전원 위주로 다음 방제부터는 계속 월드 이전 대비 서버 이전 대비 함께 하실 분 모집합니다로 방제 달고 가야겠다. 그러니까 안 싸우는 서버는 사실상 거의 없네요. 완전 독식은 칼데스 브리든이네. 대만이 없고 아예 한국이 먹는 서버. 여기도 좀 박터지게 싸우고 있고 여기도 싸우고 있고 원수형이네도 적은 있어. 원수이만 일단 빼와야지. 같이 오실 분들 오라고 하고. 여기도 독식인데 같이 못할 것 같고 안타깐 박터지고. 실모로 세바 좀 연락 좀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당분간 롬은 무조건 방송할 때마다 같이 할 사람들 모집하는 쪽으로 가야겠다. 이게 길드 단위로 오시는 형들은 공성세금 거의 거 버리고 온다 마인드로 그냥 오실 형들이야. 그런 형들한테는 똑같이 대우를 해드릴 거예요. 물론 뭐 오시는 이전 가입하시는 형들도 분배는 똑같이 받을 건데 어차피 대만이 먹는 것보다 우리가 먹고 적게라도 나누는 게 나으니까. 이제 웬만하면 여기 림포트 서버 자체에 한 3개 길드를 꽉 채우고 싶은 욕심은 있어요. 그래야지 영지전도 먹고 그냥 아예 여기서 대만 내쫓는다는 마인드로 한 다음에 월드에서 좀 편하게 좀 월드쟁 좀 재밌게 놀고 필드보스 좀 편하게 먹고 좀 약간 이런 마인드로 가고 싶어요. 차라리 월드가 나오는 시점부터는 그 서버가 안정적인 게 좋거든. 그래서 그냥 시간 타임 정해놓고 고탐 짜르륵 해버리고 월드 쟁하고 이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 지금. 월드가 나왔는데 월드에서도 싸워야 되고 서버에서도 싸워야 되고 이래버리면은 그 힘들어. 유저들이 힘들어서.